투표사기와 정신적 리만 사태, 세계 경제는 심판받아야 한다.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미니온 시스템의 포렌식 결과 자료는 선거 무효를 충분히 나타낼 수 있다고 본다. 미국판 김용호 기자 같은 카일 베커라는 독립 언론인이 포렌식 결과로 부정선거가 드러났다고 이야기한다. 수도관 파열 주장하며 다른 참관인 빼내고 그들끼리 쓱싹 한 상황인데 기계로 그것이 없었을 수 없다. 리만의 붕괴 같은 은행 시스템의 신용이 붕괴되는 것만큼의 붕괴다. 대충 덮고 갈 수 없다. 투표 사기는 엄청난 일이다. 자유방임은 도덕문화를 전제한다. 부패를 전제하는 방임은 심각한 문제다. 바이든의 약달러 정책을 하는 것 보면 세계의 민중들의 고통과 상관없이 세계의 귀족만 위한다. 그렇게 이익받는 귀족이 좌경화만 후원하는 찰나였다. 차라리 이런 상황에서는 대충 덮어가는 월가 우위론 입장에선 바이든의 약달러 정책이 미국 우파 국민과 한국 우파 국민 동시에 희생을 전제하는 것을 외면한다. 한국은 프로젝트 파이낸싱 남발이 건설업에 벌어졌다. 미래의 현금 수익을 전제로 부채를 졌기에 부채를 질 당시에 설정한 가격으로 부동산 가액을 절대로 낮출 수 없는 부동산 신규 공급이 늘어난다는 이야기다. 제2금융권이 그렇게 붕괴될 게 수도 없이 많다고 한다. 가계부채는 어떤가? 억지로 붕괴를 막고 그 여파로 귀족들의 꾸준한 자산 증가 유지한다. 영혼이 가출한 가짜 번영이 아니라는 트럼프의 결단이 벌어지게 된다면 보다 더 확고한 지향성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결국은 트럼프가 결단하지 싶어진다. 이미 반중 노선으로 마이크 펜스가 제2냉전을 선언할 때부터 사실은 루비콘강은 건넌 것이다. 자유가 없는 가짜 성장이냐 자유가 있는 침체냐의 양자택일에서 트럼프는 결단할 시간이 다가왔다고 생각한다.
한 줄 요약. 마가와 일베는 영혼의 동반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